열네 명 벽가이즈. 벽가이즈가 아니라 육각링. 자, 육각링은 뭐 douldoul의 육각링 공략대로 이렇게 구석에 서 있으면 초반을 무난히 넘길 수 있단 말이지. 살표씨 일로 오지마. 나만의 아지트야 여기. 이거 봐. 가만히만 있어도요 세 명 갔어 벌써. <laughs> 저기 보이지? 주황색깔 뼈대만 남아가지고. 음, 다음 바퀴에도 굉장히 많이 가겠구만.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. 솔로도 연승 잘하시나요? 아니요. <laughs> 솔로 연승은 힘들어요. 그러니까 한 세 판 중에 한 판 이기는 그 정도? 솔로는 지금. 뭔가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. 솔로 연승은 일단은 운이 안 좋은 걸 커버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거든. 애들이 잘하니까. 그렇기도 하고 애초에 저보다 잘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, 솔로 큐에는. 그래서 스쿼드를 좀 정예 멤버로 불리면 연승 진짜 십 연승까지도 할 수 있거든. 근데 솔로 큐는 안 돼. 음, 뭔가 제가 생각하는 제 실력의 척도가 그 정도인 것 같아요. 적당히 한 세 번 중에 한 번 정도 이길 수 있는 그런 레벨. 뭔가 근데 그냥 매판 이길 수 있는 사람 별로 없을걸. 이 게임 전체 통틀어서. 그쵸. 서운한 부분도 꽤 많고, 일단 제가 완벽하게 이렇게 실수 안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. 친구야 어딜 건너오려고. <laughs> 거길 건너오는 건 너무 욕심이었지. 해서 방금도 이제 육각링을 할 때 앞쪽을 잘 선점해야 하는 중요한 이유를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었지. 음, 오, 그걸 주황 땅으로 건너오는 용감한 친구구만. 잠깐만, 이거 잘못하면 담기겠다. 오케이. 이게 땅이 은근히 판정이 좋아가지고 살짝 늦어도 올라갈 수 있죠. 침착하게 잘 살았네. 네, 이러면 다음 쪽이 좀 애매해서 오른쪽으로 통과하는 게 낫겠다. 왼쪽에 땅이 없거든. 이 친구 무빙을 좀 제한시켜 놓고. 오른쪽도 없나? 잠깐만, 오른쪽도 없는 것 같은데? <laughs> 일단 걸어가자. 어, 다행이다. 성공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열두 칸인가? 자, 친구야, 오른쪽은 내 거니까 그렇지, 가운데로 가. 이렇게 야금야금 파란 땅 먹어줍시다. 요거 먹자. 야, 잡지마. 기절하지 말고요. 내려왔다가 올라가기. 은근히 주황 땅이랑 파랑 땅이랑 좀 크다, 단차가. 잘못 뛰면 기절할 뻔했네. 두 칸 앞. 뒤로 빠졌다가, 야, 방금 뭐야. <laughs> 다이빙으로 엄청 튕겨나갈 뻔했다. 오른쪽, 앞에, 왼쪽, 오른쪽. 주황 땅 가운데 쪽은 좀 많이 까졌으니까 이번 판은 한번 그냥 구석에만 있어 볼게. 앞으로 가더라도 구석에서만. 여기서 두 칸 앞, 한 칸 앞. 이렇게 나이트 워킹 해주고, 오른쪽 오지마 친구야. 내 땅이야, 내 땅. 파란 땅, 노란 땅. 여기 밟고 점프. 확실히 좀 많죠? 땅 부자야, 땅 부자. 남은 친구 두 명인데 오른쪽 오지 마라. 내 땅이다. 이 친구가 엄청 부수고 댕기네. 좋지 않아요. 먹고 먹은 다음에 다이빙 갔다. 이러면 이 친구랑 일 대일인데 음, 이 친구 쪽으로 붙어가지고 어택을 할까? 아니면 버텨볼까? 일단 앞쪽으로 가는 거 무조건 맞거든. 앞쪽으로 가는 거 무조건 맞는데 이 뒤에 길이 안 난 것 같아. 그지? 점프. 오케이. 살았어? 어, 그렇지. 요거는 갔어야지.